이번에 제가 해볼 게임은 지그재그 알피지라는 게임입니다. 오, 오, 장난 아닌데요? 오호호호호호. 저, 어, 음악 쩔고요. 지그재그 알피지라는 게임인데, 어, 저 그냥 손으로 터치하면 이렇게 가요. 어허. 오, 어, 오, 오, 다시 해볼게요. 어, 잘, 잘 만들었다. 자, 자, 자. 잘못 터치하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자, 근데 중요한 건, 아, 근데 불편해요, 조작이. 네, 불편이 조작. 되게 잘 터치해야 돼요, 여러분. 진짜 조금만 잘못 터치해도 그냥 가, 골로 갑니다. 와, 이게 좀, 게임이, 자, 그, 아이디어는 좋은데, 아이디어는 좋은데, 정말 조금만 잘못 터치해도, 아유, 지금도 제가 잘 터치했거든요? 정말로. 제가 잘못 터치한 게 아니라, 조금만 잘못 터치해도 골로 가요. 그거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모든 게임이 조작이 불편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조, 그러니까 어떤 게임이든 조작이 불편해서 내가 이 게임을 못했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상당히 싫어해요, 유저들은. 내가 못해서 게임을 졌다라고 하면은 에이, 내가 못했구나 이러고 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만 잘못 선택해도 그냥 골, 그냥 떨어져요, 절벽으로. 진짜 잘 선택해야 돼요. 게임은 재미, 아유, 게임은 재밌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그 아쉬운 부분이 그런 부분. 제가 말씀드린. 게임은 잘 만든 것 같은데 왜 그랬죠? 진짜 잘해야 돼요, 터치를. 아우, 지금도 잘했는데 이런 거예요. 자, 자, 자. 자, 이제 감 잡았죠? 어우, 터치가 상당히 불편하고요. 솔직히 잘 모르는 사람 유저 입장에서는 왜 죽었는지도 좀 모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그런 알피지 게임인 것 같긴 해. 근데 이게 알피지야? 이게 액션 게임이라는 장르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액션이라기보다는 약간은 좀 퍼즐에 가까운 느낌? 아, 근데 액션 맞는데?
아! 아, 요런 게임입니다. 마지막으로 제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터, 아유. 여러분, 이게 터치를요. 아, 여러분, 이게 터치를요. 가깝게 다음 이동할 곳을 터치하기보다는 방향으로 넓게 잡고 딴 데를 터치하는 게 더 잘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잘 해보시고, 예, 즐겁게 해보십시오. 지그재그 알피, 지그재그 알피지라기 하기보다는 그냥 퍼즐 같은 액션 게임인데, 어쨌든 제목이 지그재그 알피지였습니다.